전쟁은 이미 끝났다. 승리를 선포하라. 원수의 머리를 부수고 이기신 주를 보라. 사단은 이미 끝났다. 진리를 선포하라. 군대여 다 일어나서 깃발을 높이 들라. Keep on fighting, keep on fighting, keep on fighting, keep on fighting. 사단은 이미 끝났다. 진리를 선포하라. 군대여 다 일어나서 깃발을 높이 들라. Keep on fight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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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eep on fighting. Keep on fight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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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eep on fighting. Keep on fighting.
이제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. 이제 나는 이제
하나님께서는 저, 제가 상상치도 못한 방법으로 선교를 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
저는 저도 선교사님처럼 해외로 나가서 선교를 해보고 싶어요.
내가 더욱더 이 선교에 대해서 이 남일이 아니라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나도 선교에 대해서 더 기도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선교는 어, 막 누군가를 도와주고 막 무슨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군가의 아픔 가운데에서 그 아픔 속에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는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 선교라고 하셨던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.
그냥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또 만나는 모든 곳마다 내가 또 선교를 할 수 있겠구나.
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나누는 것이 진정한 선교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한 삶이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된 것 같습니다.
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작은 저도 그 선교의 현장으로 부르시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
우리 목소리로 고백합시다. 이제 나는 이제 나는 이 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.